간단하게 돋보기 뜨는 거, 돋보기 너무나 쉬운 형태인데, 쉬운 형태지만 잘 틀리더라고. 돋보기 형태를 우리가 보고 있는 그대로 보이는 대로 이렇게 뜨는 방식을 갖고 가는 게 아니고 형태를 이해하는 차원이니까, 돋보기는 이런 돋보기도 있고 저런 돋보기도 있고 돋보기가 형태가 또 자유롭잖아. 그래서 돋보기의 본질을 이해해 보자고. 돋보기, 맞지? 돋보기 볼록 렌즈를 가지고 있는 돋보기잖아. 기본적으로 돋보기 알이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요 정도 요렇게 볼록한 유리체를 갖고 있다고. 요렇게. 물론 돋보기의 확대 정도에 따라서 얘가 볼록한 정도가 틀릴 수 있겠지만 요 정도, 요게 사이드에서 봤을 때 유리체가 요렇게 된다고. 이렇게 빛이 여기를 들어와서 어떻게 되나? 이렇게 빛이 쏟아진 빛이 들어와서 굴절된 각을 만들어서 어떻게 이렇게 비추기 시작하는 거지. 그래서 일정한 거리에 따라서 이 빛의 양이 모이기 시작하면 어떻게 된다? 여기서 열이 발산되는 구조가 나오는 거잖아. 이제 이렇게 굴절각을 만드는 거지. 굴절각. 이렇게. 이 메커니즘적인 어찌 정확한 기능에 대해서는 뭐 찾아보면 나올 거고, 요렇게 이렇게 됐다가 쪼여지겠지. 거리에 따라 쪼여지겠지. 이렇게 커져 있을 때는 이렇게 됐다가 쭉 당겨 올리면 어떻게 된다? 쭉 좁아져 가지고 탁 모이는 요 일정한 거리가 있겠지. 자, 돋보기에 요 유리체를 떼고 설명을 해보자고. 떼고. 유리체도 또 설명을 또 따로 하긴 해야 되는데, 유리체는 뭐 크게 어려운 거 아닙니까? 여기서 우리가 항상 타원이 중요한 거야. 타원. 어떤 타원? 정타원. 정원에서 온 타원을 얘기하는 거야. 이때 이게 요게 중요해. 뭐가 중요하냐면 우리가 자꾸 근본적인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데, 정사각형에서 정원이 나왔다라는 사실이 이게 중요한 부분이고, 그 다음에 뭐가 중요하냐면 정사각형이 우리가 보는 한 1m 시점에서 1m 떨어져 있는 공간에서 봤을 때는 앞부분이 얘가 같은 입마하고 입마하고 같은 길이라면 이게 이 정도 눕더라도 투시 정도는 이 정도가 돼. 이 정도가.
요게 요 정도 눕더라도 얘가 요만큼 짧아지고 요만큼 정도 짧아진다는 거야. 1m 정도 떨어져 있을 때. 얘를 그릴 때 이렇게 그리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이거는 오버투시 된 거야. 오버투시 된 거. 뭔 뜻인지 이해되지? 요게 중요한 부분이야. 요게. 그랬을 때 우리가 이 타원체가 얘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거든. 이렇게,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거든. 얘는 어떻게 나오게 되냐면 얘는 요렇게 나와 버린다는 얘기야. 이거 분명히 잘못된 형태가 나온다고. 여기에 대한 설명은 기존 동영상에 있으니까 정확하게 봐야 돼. 이거 중요하다고. 자, 야가 우리가 이 유리체의 요 중간이라고 치자고. 요 side view에서 봤을 때 요 중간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을 때는 top view에서 보면 얘는 당연히 이렇게 돼서 중간에 치고 나가니까 어떻게 돼? 모든 부분의 길이가 한 이 정도라고 쳤을 때 얘가 완전히 동그랗게 보일 때는 얘는 직선으로 차고 들어가겠지. 형태적으로 얘가 동일히 이 두께가 동일하다면 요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요게 돌아가면 어떻게 돼? 같은 요 반지름을 가지고 어떻게 돼? 다시 요게 돌아가겠지. 이렇게 요렇게 돌아가겠지. 이거 너무나 당연한 거네. 요렇게 어느 각에서 보더라도 요렇게 나오네. 그렇지? 요렇게 너무나 당연한, 너무나 쉬운. 얘가 이렇게 보일 때는 얘 투시는 똑같이 가지. 수평으로 가지. top으로 봤으니까. 맞나? 이제 얘를 갖다가 어떻게 돌리느냐의 부분이야. 그러니까 이 수정체, 그러니까 요 수정체, 요 유리의 요 중간 부분을 우리가 타원으로 이렇게 갖고 갔을 때, 타원으로 갖고 갔을 때, 이 타원의 중심이 어디라 했지? 요 정도 된다 그랬잖아. 맞지? 그랬을 때 이거는 어떻게 알 수 있는데요? 이 정도 투시가 이루어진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래서 X 잡았을 때 여기 나오는 거다. 그러면 당연히 얘가 타원이 이만할 때는 이 타원을, 이 부분 설명하려면 뒷과정이 또 필요한데, 자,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으니까 바로 설명할게. 얘가 요 정도 보일 때는 우리가 정사각형을 잡으면, 우리가 이게 정사각형이라면 봐봐라.
이 정도 오겠나? 아, 이 정도 오겠나? 더 좁아지겠나? 이 정도 오겠네. 그럼 얘는 이 앞부분의 정사각형은 타원이 이 정도 나오는 타원이 만들어지지. 이 정도 만드는 타원. 이 정도 되는 타원이 만들어지지. 이 정도 만드는 타원을 왜 잡냐면, 자, 여기에서 90도로 찍었을 때 요 정도 되는 타원이 그대로 들어오는 거야. 타원 정도가. 그럼 여기서 잡았을 때는 당연히 요거에 90도로 여기 붙여가지고 요거보다 요 느낌보다 약간 요 90도가 대단히 중요하지. 요렇게 된 타원이 올 거고, 여기서 칠 때는 요 타원의 90도, 요에서 90도로 요렇게 납작해지는 애가 나오겠지. 요것도 당연히 어떻게 돼? 요런 라인으로 돌겠지. 그랬을 때 중요한 게 이걸 왜 잡았냐면 여기서 이루어지는 투시의 정도가 아직은 대단히 멀다는 거야. 이게 이렇게 되더라도 이게 소실점이 멀다는 거야. 소실점의 뜻 얘기해 줬지. 그랬을 때 이 소실점과 같은 소실점을 가지는 투시의 정도가 나와야지 된다라는 거야. 이게 이렇게 이 큰 투시 있지, 이 큰 소실점에 맞게 이렇게 나오는 소실점으로 이루어지면서 얘가 길이가 뭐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는데 얘가 이런 애가 나온다는 거지. 그럼 얘가 이렇게 돌았으니까 당연히 같은 선상으로 돌아 나갔을 때 얘는 이런 소실점으로 이 정도 돌아줘야 된다는 거야. 이 정도. 90도, 90도, 요선의 90도. 한마디로 뭐냐면 얘를 여기서 잡았을 때 이게 오버되는 부분이 뭐냐면 잘못 그렸을 때 이 전체 각을 이해를 못하면 얘를 이렇게 잡아버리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얘 혼자 어떻게 돼? 오버투시가 되는 거야. 이 전체 각을 모를 때 나오는 부분이지. 아, 이거 이해되나? 아, 이해되겠나? 이해되겠지? 옆을 잡더라도 이게 이 소실점이 아직은 멀기 때문에, 이 소실점이 멀기 때문에 옆을 잡더라도 이 정도에서 좁아지는 애가 나온다라는 거지. 이렇게 90도로 잡았을 때 얘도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온 애가 만들어진다는 거야. 한마디로 이렇게 나온 애가 이 정도 돼야 되지. 그래야지 소실점이 같이 가는 거야. 같이. 그런데 얘를 혼자 이렇게 소실점을 좁혀버리면 얘하고 얘하고는 맞지 않다는 거야. 한마디로 몸통과 손잡이가 맞지 않다라는 거야. 당연히 이 각에 90도를 붙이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고, 또 뭐가 있냐면, 이거 이해되겠지? 얘를 갖다가 납작하게 돌리면 돌릴수록 어떻게 되나? 원기둥은 이렇게 잡히겠지. 당연히 이렇게 잡히겠지. 이거를 납작하게 돌려가지고 수정체 중간이라고 봤을 때 요게 여기가 중심이다. 그러면 얘가 요렇게 나오고 요렇게 나왔을 때 이때 되면 이거보다 소실점이 어떻게 되냐면 더 가까이 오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더 가까이 찍히다 보니까 얘가 어떻게 된다? 소실점이 이 정도 찍히면 이것도 조금 가깝다. 이렇게 나오니까 이거에 몇 도? 90도 치고 얘가 이 정도로, 얘보다 봐봐. 얘보다도 이게 더 누우니까 어떻게 돼? 이거 여기 동그라미가 이거보다 둥근 정도가 더 커지지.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이때 잡더라도 이게 이거에 90도로 쳐 들어가더라도 얘보다는 더 둥글더라도 얘가 이쪽으로 치더라도 이쪽으로 돌면 당연히 얘는 납작해지는 건 맞지. 가쪽으로 갈수록 납작해져야 되니까. 중간에 올수록 동그랗고, 맞지? 이렇게 나오다가 이렇게 나오다가 이렇게 가겠지. 이렇게 이 부분이 이 정도 되면 이거보다도 이게 더 둥글게 나온다고. 그래서 이 선상으로 좌표가 들어가더라도 이것도 투시가 이 정도 만들어진다는 거야. 이 정도 같이 라인을 잡으면 이 정도 만들어진다는 거야. 이 정도. 그래서 이 부분을 잡을 때 이거를 전체 투시를 이해를 못하면 얘를 오버해 가지고 잡는 게 돼버린단 말이야. 이렇게 잡는 경우가 대단히 많이 생기는데 전체 투시를 이해 못할 때 나오는 거야. 전체 투시의 비율을 이해를 못할 때. 이해되겠나 이거? 자, 그래서 한번 그려보자고. 이거를 그려보면 이래 되겠지. 자, 간단하게 그려보면, 자, 내가 이렇게 비틀어가 그리고 싶다. 그러면 이거는 예를 들어서 이 정도 쳤다. 수정체의 중간으로 쳤다. 완전 정타원이 되겠지. 정타원. 다시 중간은 여기다. 그러면 내가 반지름으로 자른다. 내가 이 정도로 자르겠다. 뭐 어디든 반지름이면 동일한 길이니까. 얘가 이 정도 나왔다는 얘기는 여기서 이거에 90도로 쳐주고 이 정도 둥근 애가 나올 수 있다라는 의미겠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거를 공유하는 애가 손잡이가 이 정도 나온다라고 봤을 때 얘의 투시의 정도는, 비율은 여기에서 이 정도 나오는 애가 된다라는 거지.
이 정도, 이 정도 나온다는 애가 되는 거지. 물론 손잡이는 지금 더 길어야 되겠는데, 자, 여기다 한번 그려볼까? 손잡이를 좀 길게 그려볼까? 이 정도 나왔으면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어떻게 빠져? 이게 옆으로 갈수록 약간 길어 보이지, 손잡이가. 이렇게 나오는 애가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빠졌을 때, 자, 그러면 요것도 뭐 나누면 되겠지. 요 손잡이의 디자인은 알아서 하면 되는 거고, 요거는 수정체의 중간이었으니까 이거에 이 각에 90도를 쳐가지고 얘가 빠져나오는 정도가 요 정도 나온다고 본다는 거야. 이 투시가 요렇게 나오는 거지. 이거에 90도. 그러면 여기에서 얇은 정도를 내가 요소 요까지 쳤다. 이게 중간이었으니까 요까지 쳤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애는 요거보다 두께가 어떻게 되겠어? 좁아지겠지. 멀어졌으니까 요 정도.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돌아서 얘를 통과하면서 돌아갔을 때 얘를 돌고 들어오는 부분이 윗부분이 되는 거고, 요걸 중심으로 여기를 아랫부분을 통과해 가지고 아래로 돌아오는 부분이 아랫부분이 되겠지. 이렇게 되겠지. 그래, 윗부분과 좀 깎았으면 좋겠는데, 윗부분이 이렇게 나왔을 때 아랫부분이 이렇게 나오고, 요 두께하고 요 두께를 비교했을 때 두께가 얇아져야 되겠지, 당연히. 또 어디? 요 두께가 요 두께로 넘어가면서 요 두께도 당연히 살짝 얇아지겠지. 너무 얇아지면 안 되겠지만. 그래서 요거는 위에 쇠 부분이 될 거고, 요건 아래에 쇠 부분이 될 거고, 맨 처음에 잡은 요 부분은 수정체의 중간 부분이 되는 거야. 여기. 그래서 요게 중간이었으니까 봐봐라. 요게 중간, 봐봐. 여기 요게 중간이고, 여기서 요까지가 중간 부분이잖아. 그러면 렌즈를 우리가 만들 때는 요 렌즈가 어떻게 올라와? 요 부분에서 렌즈 두께를 요 정도 준다고 치잖아. 요 정도 두께를 치면 어떻게 나오냐? 렌즈가 요렇게 나오는 거야. 여기서 여기를 통과해 가지고 요렇게 나오는 거야. 어떻게? 요렇게 통과되는 거지, 렌즈가.
요거 이해되나? 아랫부분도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돼? 여기서 요만큼 갔으니까 얘가 아랫부분도 요렇게 그려질 수 있는 거지. 요렇게 그려질 수 있는 거야. 요렇게 두께가 만들어지는 거지. 이해되나요? 그래서 이 방향에 대한 부분하고 또 어떻게 이게 오버투시가 되지 않는 부분하고 이 부분이 중심으로 잡혔을 때 얘가 이 정도 두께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지. 이 정도 두께가, 이 정도 둥근 애가 나와. 여기 붙이는데 이런 애를 붙이면 안 된다는 거고, 여기 이 각에 90도를 붙여야 된다는 거고, 이 중심각에 90도를 붙여가지고 틀어져야 된다는 거고. 이해되겠나? 요거 길이가 여기 맞나? 이거 조금 더 길어야 되겠네. 요거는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야. 여기 디자인은 뭐 나름 하면 되는 거니까 특별히 문제가 없을 거고, 이런 애도 있더라고. 보니까 어떻게 얘가 이렇게 있는데 이 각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돼서 윗각으로 이렇게 들린 애도 있더라고. 이렇게 들어주는 애, 이렇게 이런 애도 있을 거고, 디자인은 하기 나름이지. 그러나 중심은 정확하게 맞춰 들어가야 된다는 거. 이 중심, 여기서 나오는 이 중심을 얘기하는 거지. 이 중심, 이 중심. 이래 오더라도 어떻게 디자인 하든지, 한마디로 얘를 윗부분을 이렇게 잡았을 때는 어떻게 돼? 여기 붙는 요 부분이 여기 튀어나온 부분에 90도 선상으로 꺾어 들어갔을 때 얘가 이게 얇게 잡히겠지. 이 부분이 얇게 잡힌다고. 이 부분 이게 얇게 잡히겠지. 이 부분 이래 들어가더라도 얘가 너무 심각한 오버투시가 되지 않아. 그러면 이 부분에서는 당연히 이게 이래 보일 때 이 정도 보이면 이렇게 될 때는 얘는 처음부터 어떻게 보여? 이래 보이겠지. 당연히 여기에 중심이 여기면 요거 어떻게 들어가? 이거 여기에 몇 도? 90도로 어떻게 돼? 이런 식으로 찌그러진다고. 이렇게 이렇게 쳐가지고 이거에 90도로 당연히 이런 식으로 나간다는 얘기. 그러면 손잡이도 어떻게 돼? 손잡이도 같은 둘레를 돌아줘야 되겠지.
이거 이해되겠지? 그러면 요것도 아랫부분이 요렇게 돌아가지고 들어갈 거고, 요 부분이 요렇게 나오고 요렇게 나오고, 당연히 반대로 이 부분을 진짜 얇게 잡았을 때는 어떻게 잡히겠노? 이 부분이 이래 잡히니까 어떻게 돼? 앞부분이 이런 식으로 잡혀 들어가겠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잡히더라도 이게 이래 되진 않는다는 거야. 이렇게. 이건 오버투시 된 거란 얘기야. 이해되겠나? 그래서 우리가 이게 윗부분으로 자리를 잡았을 때 이거 먼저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로는 뭐부터 그리는 게 좋다? 이 부분을 우리가 이 중심을 먼저 그리고 이 중심을 먼저 그리고 이 중심의 중심을 가지고 잘라 들어갔을 때 여기를 우리가 체크를 하고 들어가는 게 쉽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심이니까. 이 각에 90도, 이 각에 90도 선을 잘라 들어가라는 얘기야. 이해되나? 세부 형태는 알아서 형태를, 이미지를 좀 참고해 가지고 보면 되잖아요. 내가 이미지를 보고 그리는 게 아니니까. 이해되겠지? 그래서 뭐부터 그리라고? 렌즈의 단면, 중앙 단면을 먼저 생각하고 들어가라. 그다음에 중심, 실제 중심은 어디다? 여기다. 그래가지고 내가 이 정도로 뽑았다라는 이야기를 했을 때 얘의 타원의 정도는 이 정도 나온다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투시의 정도는 어디 정도는 아직 이 정도 들어갔을 때는 투시의 정도는 이 정도가 적당하다는 거야. 이 정도가. 얘를 이렇게 빼면 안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이해되나? 이거는 유리의 중심을 얘기하는 거고, 이 각의 90도 선상을 맞춰 가지고 요걸 살짝 투시를 아주 적게 줘야 돼. 이것도 이 상태에서 무리하게 좁은 투시를 줄 수가 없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얘가 중심일 때 윗부분, 아랫부분, 윗부분, 아랫부분, 아랫부분을 살짝 작게 두르고 요 두께가 나왔을 때 어디다 요 뒤쪽은 요 두께보다 살짝 얇은 두께가 만들어지고 이게 여기를 통과하면서 이루어지는 윗선상의 각을 잡고 이제 이해하는 측면이니까 이 아랫선상의 각을 다시 잡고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자세가 나와서 지금 삐딱한데 그런 건 이해를 해주고, 90도, 요 각에 90도 각으로 갈 수 있도록 해라. 그 다음에 여기서 두께가 어떻게 된다? 요 투시로 가면서 어떻게 돼? 점점 점점 요게 말려 들어가야 된다는 거야. 요렇게. 여기가 절대 이런 모양이 되면 안 돼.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이 각진 모양은 절대 안 나와. 이게 절대 안 나온 모양이야. 원기둥 할 때 다 수업했지? 모르겠는 사람은 전편을 돌려봐. 이해돼? 이렇게. 그래서 이 두께하고 비교했을 때 이 두께가 조금 더 얇아지는 정도야. 무리하게 이게 앞쪽에 이래 왔는데 뒤쪽이, 앞쪽은 이만큼 넓은데 뒤쪽은 요만큼 좁아지면 이거는 우리가 보는 시점에서 이 정도는 맞는데 이게 이렇게 좁아져가 이게 얇아졌다는 얘기는 이 거리가 상당히 멀어진 거대한 놈일 때는 가능하겠지만 우리가 근거리에서 봤을 때는 이 정도 투시, 이 정도 투시각이 안 나온다는 거야. 이 정도 투시각이 나온다는 것이 이 정도. 아, 이거 이해될라나? 이해되겠나 이거? 그래서 요 수정체의 중심 단면에 슬라이드 쳤을 때 중심, 이거 이해되겠지? 한마디로 이래 돼 있네. 이래 돼 있는데 어디 딱 이 중간에 단면을 쳐들어가라는 얘기야. 그걸 먼저 이해하는 게 맞다는 얘기지. 실제 우리가 여기서 봤을 때도 이 테이프를 봤을 때도 이게 투시의 정도가 분명히 투시는 이루어져 있어. 투시는. 아, 여기서 또 투시란 무엇인가에 대한 얘기, 투시란 무엇인가, 투시가 뭐냐에 대한 설명을 분명히 했다. 투시에 대한 개념. 모르는 사람들은 전편을 돌려볼 수 있도록 해라. 투시란 무엇인가? 바로 대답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지금 안 가르쳐 주는 거는 안 봤다는 얘기니까 볼 수 있도록 하라고. 그래서 여기를 요래 붙이고 얘가 이제 오버투시가 되지 않도록 뜨란 말이야. 이해됐나? 그래서 실제 유리가 꼽히는 부분은 어디냐면 요 부분이 되는 거지. 유리가 꼽히는 부분. 요게 유리가 꼽히는 부분이란 말이야. 여기가 유리가 꼽히는 부분. 맨 처음에 잡은 부분이지. 그래서 실제 요것도 유리가 어떻게 생겼다고? 약간 볼록하게 생겼다 그랬지. 요것도 여기가 중심 윗부분이니까 어떻게 돼? 여기가 요렇게 치고 가니까 요렇게 치고 갈 수 있도록 되는 거고, 여기가 요렇게 치고 들어갔을 때 요렇게 치고 들어간다는 거야. 아래 위를 볼록하게 하면 이렇게 볼록하게 나온다라는 거. 아, 이거 이해됐지? 그 다음에 이것도 라인을 또 따면 이런 식으로 딸 수도 있단 말이야. 이렇게 따고 이렇게 따면서 이렇게 따고 이렇게 따 내려오지. 이게 이 라인도 설명을 하면 봐봐라. 야가 이래 있는데 이 중심에다가 똑같이 치면 이거는 중심을 공유하는 애가 되는 거야. 맞지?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 그런데 이 중심에 있는데 요 실제 중심, 모양의 중심이 아니라 넓이의 중심, 실제 넓이의 중심에다가 똑같이 치지 말고 내려서 치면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된다고? 약간 더 둥글게 그리면 어떻게 돼? 꺼진 애처럼 보인다는 얘기야. 이렇게 쑥 내려오는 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얘 실제 중심보다 어떻게 돼? 약간 위에 쳐가지고 어떻게 돼? 약간 위에 쳐서 더 얇게 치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올라온 애처럼 보이는 거야. 이렇게 올라온 애처럼 보이는 거지. 요런 효과가 나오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 타원을 연속해가 친다고 생각해 보라고. 이렇게 치면 앞부분보다 뒤쪽으로 보이는 각이 어떻게 돼? 더 줄면서 들어오겠지. 이렇게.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 부분이 좁아 들어오니까 이렇게 들어오겠지. 이렇게. 그래야지 이게 움푹 펴져 보이니까 여기가 더 넓어 보이고 좁아 보이겠지. 이 뒤쪽이 없어져 보이겠지. 산이라고 생각하면 이래 <laughs> 된단 말이야. 산이 <laughs> 여기가 볼록하게 올라왔을 때, 맞지? 얘가 이쪽은 넓어 보이고 이쪽은 넓어 보이고 이쪽은 뒤쪽은 좁아 보이는 효과가 이렇게 나는 것은 뭐다? 이 산이 볼록하다는 얘기니까. 아, 이거 이해되나? 실제로도 이게 좁아지지, 이 실제 좁아지는 것보다 더 좁아졌다는 얘기야. 이 뒤쪽이. 이해했을 거라. 이게 돋보기다. 그래서 돋보기에 이 정도 됐을 때 중심에서 내가 칠 때 이 오버투시를 치지 말라는 거예요. 오버투시. 이건 잘못된 형태다. 알겠지? 중심에서 칠 때 뭐다? 이쪽으로 오버투시로 이렇게 치면 안 된다. 이 얘기인 거야. 이거. 됐나? 돋보기에 대한 설명은 더 섬세한 거는 보고 열심히 떠봐봐. 알겠지? 다이소 가면 돋보기 많이 파니까.